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0 4WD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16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11만 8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의 1인 소유 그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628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top 쪽 보시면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스톤 칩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살펴보시면 역시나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레이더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먼저 휠 컨디션 보겠습니다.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6.23mm로 80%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볼게요. 컨디션 좋고요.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보시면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 도어 쪽 이어서 쭉 볼게요. 그럼 도어 쪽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많이 티나지는 않을 정도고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6.73mm로 85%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2열 접어주시면 더 넓게 사용 가능하겠고요. 트렁크 공간 쪽에도 JBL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공간에도 전자제품 꽂아서 사용 가능하고요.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 3열 시트도 있습니다. 넉넉하게 탑승 가능하고요. 차박 캠핑도 너무 좋겠네요. 보조석 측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이고요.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도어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림 끝쪽 생활기스 이쪽 편에 살짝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브라운 컬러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가죽 손상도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도어 쪽에 보시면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JBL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1만 8,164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어댑티브 크루즈 있습니다. 블루투스도 이용 가능하고요. 핸들 왼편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오토 스탑도 이용 가능하고요. 드라이브 모드 조절 가능하겠네요. 이어서 앞쪽 볼게요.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이용 가능합니다. 뒤편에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볼게요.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360도 around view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옵니다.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 스타트 버튼 있고요. 보시면은 차량 오토 에어컨 듀얼로 조절 가능하겠습니다. 기부판 아래쪽으로 시가잭, USB AUX 이용 가능하고요. 보조키까지 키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양쪽 동일하게 있습니다. 오토 홀드 있고요. 전자식 파킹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차 보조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2열 보러 갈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 넉넉합니다. 앞쪽에 시가잭 이용 가능하고요. 시트 살펴볼게요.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바닥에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쪽 팔걸이 겸 컵홀더 이용 가능하고요. 도어 쪽에 보시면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도 들어가 있어서 자외선 차단 가능하겠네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겠습니다. 적정량 들어가 있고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살펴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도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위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안쪽으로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고요. 위쪽에서 먼저 한번 살펴보시고 아래쪽에서도 살펴볼게요. 성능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앞쪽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0 4WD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이었고요. 옵션들도 아주 다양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